안녕하세요, 크리틱스 컷입니다. 저는 이번에 노원구에 위치한 로컬 극장인 더숲 아트시네마에 다녀왔습니다. 더숲 아트시네마는 독립예술영화를 틀기도 하지만 일반 영화도 아울러 틀어주는 공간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소개한 독립예술영화 전용관들과는 약간 다르죠? 어, 실제로 저희가 오늘 보고 온 영화도 에에올, 어, 그러니까 에브리씽 에브리웨어 올 앳 원스입니다. 영화관 소개를 하기 전에 먼저 그 저희가 감상한 영화인 이제 에에올에 관한 짤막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내용을 설명드리면은 주인공 에블린은 세무감사를 눈앞에 둔 상황이고요. 거기다가 중국에서 온 늙은 아버지를 돌보고 있고 이십 대 딸과 불화가 있으며 최근 남편과의 관계도 좀 소원해진 상태입니다. 이렇게 비루한 일상에 치여서 과부하된 상태인 그에게 덮친 또 하나의 일정이 바로 무한한 평행우주의 붕괴를 막을 히어로의 역할인데요. 이렇게 바쁘게 사는 와중에 과연 히어로 역할까지 제대로 해낼 수 있을까요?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이 상황은 도피처이기도 합니다. 원래 사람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힘겨운 일에 맞닥뜨리면 그 방어 기제로서 망상에 빠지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이 영화에서도 에블린은 자신 눈앞에 있는 비현실적인 상황을 자기 합리화 기제로 사용하는 듯한 대사를 날리기도 합니다. 음, 그럴 줄 알았어. 내 딸이 갑자기 변한 건 다 조부 투바키 때문이야. 뭐 이런 말을 하죠. 마치 내 딸이 잘못된 건 다 나쁜 친구를 만나서 그런 거야 같은 말을 하는 그런 전형적인 부모인 것처럼요. 어, 사실 이런 부모의 모습은 미국 영화에서는 흔하게 묘사되는 그 전형적인 동양인 부모의 모습인데요. 메이의 새빨간 비밀이라는 디즈니 애니메이션에서도 주인공의 어머니가 이런 과잉 보호 행동을 하는 바람에 주인공이 큰 수치심을 느끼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에에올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속마음은 그렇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마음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고 대신 딸에게 뭐 살 좀 빼라는 둥 이른바 팻 쉐이밍을 하면서 상처를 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딸은 그런 어머니 앞에서 마음을 닫아버리고 말죠. 에블린은 자신이 딸에게 잘못했다는 걸 인정하는 대신 조브 투바키라는 이름의 절대 악을 상정해서 거기에 모든 책임을 떠넘겨 버립니다. 그리고 그를 무찌르기 위한 여정을 펼쳐나가고 심지어는 그 와중에 남편에게도 당신을 선택하지 않은 내 삶이 눈부셨다면서 어, 남편도 그리고 결과적으로 딸도 없는 삶을 동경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절대 악인 조브 투바키는 알파 세계의 조이, 즉 자신의 딸이었을 뿐더러 애초에 알파 조이가 조브 투바키로 변한 이유 자체가 알파 세계의 에블린, 즉 자기 자신의 잘못 때문입니다. 영화 속 알파 웨이먼드에 따르면 에블린은 다른 모든 평행세계의 에블린 중에서도 가장 최악의 에블린으로 손꼽히는데요. 다시 말해서 인생에서 모든 결정적인 선택의 고비마다 하필이면 최악의 선택을 해버린 에블린인 것이죠. 그러니까 에블린이 이렇게 절대 악을 상정하고 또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를 주면서까지 필사적으로 비현실적인 것에 매달리는 이런 방어 기제를 발휘하는 이유를 어느 정도는 정상 참작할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영화가 감동적인 이유는 이렇게 무한한 평행세계 속에서도 가장 최악의 버전인 내가 바로 그 무한한 평행세계를 구해내는 히어로가 될 수 있다, 그런 역설 덕분이겠죠. 그런데 저는 이 이야기를 꽤나 감동적으로 지켜보고 또 영화 속 액션과 유머를 나름대로 즐기면서도 이 영화를 그다지 좋게 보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야기의 핵심 축이 가족 드라마에 있다는 점 때문이었는데요. 에스에프가 가족 드라마를 핵심 축으로 삼는다는 것 자체는 큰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이 와중에 영화가 에블린의 지난한 현실과 또 정신사나운 비현실 둘 다 약간 가볍고 무게감 없이 느껴지게끔 만든다는 겁니다. 영화는 평행세계 설정을 본격적으로 도입하면서 수많은 장면 전환을 이어나갑니다. 한 장면이 다음 장면으로 인해 취소되거나 무효화되곤 하는데요. 어, 가짜 스텝롤이 올라가는 장면이 이런 농담을 극대화시키는 장면이죠. 그런데 이런 농담이 정말 끝도 없이 계속되기 때문에 관객으로서 저는 처음에 영화가 중심축으로 설정했던 가족 간의 갈등이나 세무조사 같은 상황 역시 결과적으로 진짜 위기로 여기지 못하게 됐습니다. 음, 아무것도 일 분 이상 진지하게 진행되지 않는 이 이야기에서 과연 관객은 무엇을 진짜 위기로 여겨야 할까요? 정 난처해지면 가짜 스텝롤 한번 올려서 리셋한 다음에 완전히 엉뚱한 다른 이야기를 평행세계라는 핑계를 대고 진행하면 그만인데요. 키앤필이 진행했던 그 꽁트 중에 멕시칸 스탠드오프라는 단편이 있는데요. 그 왜 이 내용이 어릴 때 많이 하는 말싸움 있잖아요. 뭐 반사, 뭐 반사의 반사, 무지개 반사, 그러다가 블랙홀, 화이트홀, 어, 그런 장난 몇 번 해보셨을 텐데, 어, 무한한 평행세계의 능력을 랜덤으로 끌어올 수 있다는 이 설정은 결국엔 모든 것이 모든 순간마다 한꺼번에 가능한 완벽한 카오스 상태까지도 가능한 설정이기 때문에 이 관객인 제가 지켜보고 있는 이 이야기에 믿음을 줘야 할 이유를 잘 찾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어, 언제든지 반칙을 사용할 수 있는 경기를 보고 있는 셈이니까요. 하지만 이것을 반칙이 아닌 즐거운 난장판으로 여기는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음, 관객이든 비평가든 음, 대개는 모두 호평을 내리고 있는 상태라서요. 저 역시 이 영화가 앞서 예를 들었던 키앤필의 꽁트처럼 오 분 내외의 짤막한 길이었다면 즐겼을 것 같지만 장편 영화이니만큼 긴 시간 보면서 점차 말초적인 즐거움에도 무뎌지게 되더군요. 어, 지루하진 않았지만 좋은 영화였다고 평가하기도 힘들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 영화에 대한 평가는 마치도록 하고, 음, 노원 더숲 아트시네마에 대한 소개로 넘어가 볼게요. 노원 더숲 아트시네마는 서울시 노원구에 위치한 로컬 극장입니다. 노원역 오 번 출구로 나가면 바로 이십 미터 거리 앞에 코앞에 위치해 있는데요. 그 맞은편에는 롯데백화점과 롯데시네마가 큰 규모로 있고 상당히 붐비는 번화가에 위치한 곳입니다. 어, 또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것처럼 영화관만 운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카페 겸 서점이 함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이기도 하죠. 어, 복합 문화 공간으로서 평가해보자면 이렇게 카페가 북적거릴 정도로 지역 주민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극장으로서 어, 제가 크리틱스컷 채널에 소개한 영화관 중에서도 로컬에 가장 잘 녹아든 케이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저는 두 가지가 떠오릅니다. 일단 내부 공간이 널찍하고 편안한 분위기로 지역 주민이나 근처 학생이 방문하기에 부담 없는 느낌입니다. 어, 공부하러 오기도 좋고 눈치도 안 보이죠. 두 번째로 영화의 구성입니다. 자주 하는 기획전 그리고 특별전을 포함해서 상영 시간표가 대체로 항상 다채로운 편입니다. 어, 저처럼 하루 종일 독립예술영화관을 찾아다니는 이상한 사람은 결국 그 시즌에 상영하고 있는 작품을 대체로 다 확인하는 편이라서 결국에는 어느 영화관을 가든 볼 영화가 없어지는데요. 더숲 아트시네마는 그래도 항상 한두 편씩은 안 봤던 영화를 상영하는 편이라서 음, 종종 가게 되곤 합니다. 이번에 철남을 상영했던 것처럼요. 어, 실제로 영화관 관계자 인터뷰를 봤더니 이곳은 기본적으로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라서 그 우연히 이 여, 어, 아트시네마에 들어와서 생전 처음 독립예술영화를 본 관객이 많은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도 동시에 서울 시내 중심가로 나가지 않아도 영화를 볼 수 있다고, 어, 그래서 좋다면서 응원하는 영화관도 어, 잡고 있는 곳이고요. 이 둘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았다고 봐야겠죠. 어, 다만 한 가지만 지적을 하자면 제가 이곳에서 에릭 로메로 영화를 한 편 봤는데요. 어, 제 기억이 맞지 않다면 댓글로 지적해 주시면 고맙겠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더숲 아트시네마에서 사이드 마스킹을 해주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인력이나 기술적 문제로 인해서 영화마다 이 마스킹을 일일이 비율을 바꾸는 게 어려운 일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아트 시네마인데 마스킹을 하지 않는 건 치명적인 문제이니만큼 음, 개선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에에올 리뷰와 곁들여서 어, 노원에 위치한 더숲 아트시네마에 대한 소개를 해봤는데요. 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저는 더 많은 영화관과 영화에 대한 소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